자, 중학교 2학년 1학기 1차 함수 단원에서 함수 유형 4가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처음 나오는 게 함수의 뜻에서 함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함수는 x가 하나일 때 y값도 하나가 정해지는 대응관계예요. 자, 문제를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에 보면 자연수 x의 약수의 개수 그랬습니다. 약수가 아니라 약수의 개수라고 했기 때문에 1의 약수의 개수 하나, 2의 약수의 개수 2개, 3의 약수의 개수 1과 3 역시 2개. 자, 이런 식으로 개수이기 때문에 몇 개 몇 개 하나로 정해지는 거죠. 그죠? 따라서 1번은 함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연수 x와 서로소인 수 y라고 되어져 있는데, 자, 서로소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서로소가 뭐죠? 공약수가 1밖에 없는 수인데, 자, 예를 들어서 내가 x를 2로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면 y값으로 될 수 있는 게, 자, 2와 서로소인 수들 어떤 거 있을까? 1도 서로소지, 3도 2와 3의 공약수 1밖에 없죠. 그 다음에 5, 2와 5의 공약수도 1밖에 없죠. 또 7, 2와 7의 공약수도 1밖에 없죠. 이토록 x가 하나인데 y가 수도 없이 많이 생길 수 있다. 이런 것들은 함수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의 답은 2번인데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합이 80인 두 자연수 x와 y. 자, x랑 y랑 더해서 80이 된다라는 지금 얘기니까 이것을 가지고 x의 값이 하나로 결정되면 뭐 80에서 x를 뺐을 때 y가 나오는 거니까 y도 하나로 결정이 될 수가 있죠. 따라서 얘도 함수다라고 할 수 있고, 자, 4번에는 넓이가 36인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가 x일 때 세로의 길이 y. 자, 우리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와 세로를 곱해서 나오는 거니까 x의 값이 하나로 결정됐을 때 곱해서 36이 되기 위한 y값도 하나로 결정될 수밖에 없죠. 따라서 얘도 함수가 될 수 있고요. 자, 시속 xkm로 5시간 동안 달린 자동차가 이동한 거리. 자, 거리, 속력, 시간에 대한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아시죠? 거속시 라고 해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따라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에서 이런 식이 나오니까 x의 값이 하나로 결정됐을 때 y도 하나로 결정될 수 있는 1차 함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x가 하나일 때 y가 하나 값으로 정해질 때 그때 우리는 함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자, 다음 유형 보시면 함수 값에 대한 얘기인데, 자, fx는 마이너스 4x라고 식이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함수가 있을 때 2f3 마이너스 3f1의 값을 구해라 라고 되어져 있는데, 자, 우선은 요게 의미하는 건 2와 f3을 곱하고 3과 f1을 곱해서 빼라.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럼 f3은 무엇이냐?
자, 지금 보시면 fx가 마이너스 4x라고 되어져 있어요. x자리에 3이 들어간 형태이기 때문에 역시 여기에다가도 x에다가 3을 대입을 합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4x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4와 x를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4와 3을 곱해서 써주시면 돼요. 따라서 f3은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12가 나오겠죠. 자, 그렇게 똑같이 하면 f1은 x자리에 1이 들어가서 마이너스 4와 1을 곱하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4가 나와요. 그러면 자, 2와 마이너스 11을 곱해서 마이너스 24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3하고 마이너스 4를 곱하면 마이너스 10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또 있어. 그럼 플러스 12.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10이다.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유형이 또 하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1차 함수의 뜻 해서 1차 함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함수 중에서도 중학교 2학년에서는 1차 함수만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1차 함수는 무엇이냐면 y는 1차식으로 정해지는 것. 1차식이 뭐죠? X에 대한 1차식이에요. 지금 얘기하는 것은 x에 대한 1차식은 ax 플러스 b꼴로 나타나지는 것이고, 1차가 될 수 있기 위해서는 절대 a가 0이 돼서는 안 되겠지, 그지? 자, a가 0이 되지 않는 이런 1차식으로 나타나지는 것이 1차 함수다. 자, 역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y는 마이너스 7에서 x가 없어요. 얘를 우리는 나중에 배우지만 상수함수라고 해요. 그래서 x가 없으니까 1차 함수는 아닌 거지. 자, 그 다음에 2번은 x가 있기는 한데 x가 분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모에 있습니다. 요거 사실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반비례라고 해서 배웠어요. 자, 이것은 분수함수라고 해서 x가 1차이긴 하지만 분자에 있는 게 아니라 분모에 지금 있기 때문에 얘는 1차 함수라고 하진 않아요. 우선 1차, 2차라는 것 자체가 다항함수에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다항함수라는 것은 분자에 문자가 있어야 됩니다. 분모에 문자가 있는 건 분수함수예요. 그래서 따라서 얘도 아니야. 자, 그 다음에 3번은 조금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분배를 좀 할게요. x제곱하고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6x가 나와서 동류항 정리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가 되고요. 요거는 2차가 보이죠. 따라서 2차 함수가 됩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중3 때 배우게 될 거고, 4번 보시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에서 1차식이 나와 있어요. 따라서 얘가 지금 답이 될 수가 있겠지. 자, 5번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5번은 분배를 하면 3이 약분이 되면서 2x 플러스 3분의 2. 아이고, y를 안 썼네.
자, y를 쓰고 y는 2x 플러스 3분의 2 하고 뒤에 마이너스 2x가 있다 보니까 없어져요. 그러니까 주의해야 되겠죠. x만 보인다라고 해서 항상 1차 함수가 되는 건 아닐 수 있다. 반드시 정리를 해서 동류항 정리해서 x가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럼 이건 우리가 아까 1번에서 봤던 상수함수가 되겠지. 2x가 사라졌기 때문에 쟤도 안 된다. 따라서 답은 4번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시 아까 봤던 이제 함숫값에 대한 얘기 똑같은 얘기인데 1차 함수의 함숫값이라고 해서 나와 있어요. 역시 fx는 2x-1에서 이렇게 1차 함수가 있는데 f3이야. f3이면 어떻게 한다? x에 3을 대입을 해서 계산한다. 2x라고 나와 있는 것은 곱하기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2, 3은 6 빼기 1 해서 f3은 5로 나오고요. f-1은 x자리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3으로 나와요. 그러면 f3에서 f-1을 빼야 되니까 5에서 마이너스 3을 빼서 답은 8이다 라고 찾아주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5번 이렇게 나오는 형태가 더 많을 거예요. 자, 우선 1차 함수 y는 4x-1 그래프 위의 점이라고 나와 있는데 위의 점이라는 개념은 중1 때 우리가 배워. 선이 있거나 뭐가 있어. 그러니까 그래프가 있을 때 이 위에 점이 있다라는 건 이 위에 떠 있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지난다는 뜻이에요. 지날 때 우리는 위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따라서 위의 점이라는 것은 지나는 점이야. 그 그래프를 지나는 점이고 그땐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x와 y에 대입을 해줘요. 자, 절대 잊지 마세요. 위에 있다 또는 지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대입한다라는 것. 자, 그러면 1번부터 대입을 해봐야 되겠죠. y는 4x-1에 3,13을 대입을 해서 이 식이 성립하면 위에 있는 점이고 성립하지 않으면 위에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럼 y에다가 13을 넣겠지. x에다가 3을 넣어요. 그럼 12-1인데 얘는 11이 나오니까 같지 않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점은 아닌 거죠. 자, 두 번째는 1,5를 대입을 할 거예요. y에 5가 들어가고 x에 1이 들어가. 그러면 4 빼기 1이니까 역시 같지가 않아요. 얘도 아니야. 자, 3번은 마이너스 1,0을 넣을 거예요. 자, 0을 y에다가 대입하고 마이너스 1을 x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니까 역시 같지 않아요. 자, 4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를 대입합니다. y에 마이너스 9가 들어가고 x에 마이너스 1을 들어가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에서 같아져요. 그래서 4번이 위에 있는 점이야 라고 할 수 있겠지. 자, 5번도 봅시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9인데 자, y에 마이너스 19를 넣고 x에 마이너스 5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1이라 역시 같지 않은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에 있다, 지난다 라고 하면 대입을 해서 그 식이 성립하는지 하지 않는지를 판단해서 위에 있는 점을 찾아줄 수 있다는 거. 자, 여기까지 해서 유형 정리했고요. 이 부분에 대한 문제들을 꼭 한번 풀어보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